복음으로 깨어난 조선의 여인들. 평양 널다리골 교회에 모여 복음을 전하기 위해 매주 기도와 헌금을 드렸는데 그것이 여전도회의 시작이었다. 부인들은 성미와 엽전을 모아 전도에 힘쓰고 산간 지역은 물론 바다 건너 제주도까지 건너가 부흥의 불씨가 되었다. 일제강점기, 역사의 어둠 속에서도 여전도회는 전국적으로 연합하여 선교의 등불을 밝혔고 1931년 중국 산둥성에 여성교사를 최초로 파송한다. 희생적으로 봉사하는 여성 선교사의 사역보고에 감동받은 교단총회는 매년 1월 셋째 주를 여전도회 주일로 정하게 된다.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 속에서 목숨 걸고 나라와 교회를 지킨 여전도회. 가시밭길 속에서도 여성들은 믿음과 인내로 이 땅에 복음을 꽃피웠다. 배움에서 소외된 여성들을 보며 교육의 필요성을 절실히 느낀 여전도회는 전국 여성들의 기도와 후원으로 서울여자대학교를 세우게 된다. 이를 통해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크리스찬 여성 리더를 후원하고 있으며 올바른 기독교 교육이 확립될 수 있도록 사회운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 또한 마페 선교사의 사택부지를 미국 장로교회로부터 기증받아 여전도 회관을 건축하는데 틈만 나면 논두렁 밭두렁에 쪼그리고 앉아 쑥을캤다. 한 바구니 한 바구니 찰 때마다 여전도 회관의 벽돌이 한 장 한 장 올라가는 것 같았다. 그 어려운 형편을 이기고 알뜰하게 모은 작전금을 기쁜 마음으로 내놓을 때 감격해서 모두 함께 눈시울을 적셨다. 전국에 산재해 있는 여전도 회원들의 헌신으로 세워진 여전도 회관. 이를 통해 여전도 회원을 훈련하고 선교 사업의 구심점이 되고 있다. 남성 중심의 문화 속에서 따뜻하고 섬세한 여성의 헌신은 교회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고 마침내 여성들도 한국교회의 지도자로 세워지는 길이 열리게 된다.
선교에 큰 열정을 품었던 여전도회. 1972년 인도네시아의 김은석 선교사를 파송하여 처음으로 교육 선교를 시작하였고, 지금까지 체코, 러시아, 아프리카 등 전 세계의 선교사를 계속해서 파송 후원하고 있다. 특히 아시아 미션 7045 프로젝트를 통해 70여 전도회가 연합하여 아시아 복음 전파에 힘쓰고 있다. 70년대 판자촌 아이들을 돌보며 시작된 작은 자 운동. 해마다 다양한 활동과 프로그램으로 소외계층 아이들의 생명을 살렸고, 전국 여전도 회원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마침내 여전도회 작은 자 복지재단을 설립하게 된다. 이후 장애인, 무의탁 노인은 물론 해외까지 확대되어 작은 자들의 꿈과 희망이 되고 있다. 또한 여전도회는 병사들이 예수님을 만나 하나님의 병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아낌없는 응원과 지원을 하고 있으며, 어려운 국내 미자립 교회를 돕고 더불어 다가올 통일 한국을 준비하고 있다.
1898년 평양 널다리골 교회에서 시작된 여전도회는 1928년 여전도회 전국연합회로 조직되어 현재 전국의 70연합회와 130만 여전도 회원으로 성장했습니다. 지금까지 한마음 한뜻으로 연합하여 선교와 교육과 봉사의 거룩한 사명을 이끌어온 전국의 여전도 회원들에게 감사드리고 무엇보다도 여성을 통해 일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창립 90주년의 뜻깊은 해를 맞이하면서 성령으로 충만하여 영적인 재도약을 이루며 우리의 본질인 선교가 복음으로 생명으로 더욱 활성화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